나 비밀을 찾았어.
뭔 비밀?
여기에 탈출 루트가 있어.
어디?
내일 다 탈출할 때 알려드리라.
미리 그저 동굴을 발견한겨?
발견했다고.
어?
어디? 기다리시오.
좀 외진되면은 나좀 알려주셔.
알겠어. 걱정하지 마시오.
어이구, 고마워요.
우리 광주 쿠안이게.
그러니까 북부 쪽에 그 삼거리?
응.
초록 색깔 쪽?
응, 거기에 있다고.
아, 그래? 아이, 고마워요.
아, 우리 광주 쿠안인가?
아이, 고마워. 아, 어찌씨.
네, 무슨 일이요?
왔는데 그 장비 구매라는 게 있는데 그거 장비 구매 뭐 의미 없나?
그 가이드를 부르시오. 거기 가이드를 불러야지만 구매할 수 있어.
고마워. 고마워.
아, 우리 광주 쿠안인가?
그치.
아, 빨리 시작해.
가자.
가자.
아니야. 아이고!
아직 아니야?
아이, 뭐해? 아유, 택시 천지네 그냥.
광산인데.
아니, 어치씨 아직도 있는 거 보니까 아직도 안 나왔나 보네.
Treasure finding.
아니, 나오는 거 맞아?
그래.
근데 또 사람들 많이 빠졌네 또.
저기요.
예.
저 다 들었어요.
아이, 안 돼요, 안 돼요.
저 의사예요, 의사.
아, 그래요?
다들 이거
내 친구 중에 그 한 명이 있는데 남부에 도착했대. 어떻게 갔냐 하니까 지금 검문소에 경찰이 없대. 그래서 나 지금 검문소 저기 갈 거거든? 허술함을 공략하는 거니까 밀입국이든 그 정면 돌파든 똑같이 불법이요, 할매. 근데 계속 광캘 거요? 아니면은 출발을 할 거요?
털고 있어, 잘.
네?
비밀이야, 비밀.
예, 비밀이야, 비밀. 왜 죽었어? 아니네.
저기 우리 지금 한 명 성공해가지고 거기 있대요.
오, 성공을 했다.
밀입국 할 수 있는?
일단은
저를 한번 타고 가보자. 따라가보자.
전 기사식당 가고 싶은데요.
추적해봐. 조금 멀리서 따라가자. 미행해보자. 왜?
선생님, 그 혹시 그 어떻게
네. 네.
지도 얻었어요?
지도요?
네.
안 얻었어요.
뭐 하고 계세요?
저 지금 미행하고 있어요.
미행을 한다고요?
지금 그 가면은 알람이 뜬대잖아.
네네네.
그거를 새길로 가면은 안 뜨는 방법이 있대.
여기가 어디냐면은 그랜드 세뇨라 사막 그쪽이야.
그랜드 세뇨라 사막.
어. 몰라, 아, 모르겠어. 근데 일단은 위치는 알아두게.
오케이, 오케이.
알아두면 좋을 것 같긴 하거든.
일단 한번 가보고.
어.
이렇게 결과 좀 알려줘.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아, 나 봤나? 봐가지고 저렇게 지금 가만히 있는 거 아니야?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없는 것처럼 행동해야 돼. 저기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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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방금 봤거든? 지금 딱 봐도 미행 붙은 거 확인하려고 지금 간 거야, 저거 지금. 아, 놓친 거 같아. 아니, 더 왼쪽으로 왔어야 됐나봐. 아, 아쉽네. 어, 저기 있다. 야, 야! 야, 여기네! 어, 씨발, 이거 찾네? <laughs> 어, 이거 찾네? 여기, 야, 지금 그냥 여기로 올 이유가 없잖아. 저거다, 저거다, 저 차다. 저 차다. 저 차다, 저 차다.
여기 일단은
저 차거든? 속도 조절하자. 어, 뭐야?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저 설마 스케브씨 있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멈추십시오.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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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여기까지 왜 오신 겁니까?
아니, 여기 왔는데 길이 여기 잘못 들어가지고 지금. 그래가지고.
아, 잘못 드신 거 맞습니까?
예, 그래가지고, 뭐지? 아니, 뭐, 잘못 왔나 해가지고 차 멈춰져 있길래 그래서 봤거든요.
저 김영우 씨, 저 BCC 기자인데요.
예, 예, 예.
저 한 가지 여쭤볼 게 있는데요.
야, 우리 저기 어떻게 가?
예, 예, 예.
혹시 진짜 이게 여기로 오면 밀입국을 할 수 있다는 소문이 듣고 오신 건 아니시죠?
아니, 우리
아니, 저는 처음 듣는 이야기인데요.
아, 처음 듣는 이야기라고 하는데요?
예.
아,
아니 근데 전상비 씨, 근데 여기 왜 계신 거예요?
아, 저는 여기 기자라 가지고 제보하고 있습니다.
예.
밀입국 하는 거에 대해서.
아, 그러니까 지금 밀입국 하는 사람들의 좀 그런 이야기를 듣고 싶다.
아니요, 제보를 하는 거라고요.
아,
죽이는 거라고요. 걔들 제보해서 걔들을 사살 명령을
아 그래?
내릴 수 있게 경찰총장님이 내릴 수 있게 하는 거라고.
아니 왜? 제가 하나 저거 신고해도 됩니까?
아, 그럼요. 뭔가요?
제가 광산에서 일을 하다가 옆에서 이야기를 하는 걸 들었어요.
네.
누군가 여 샛길로 가면은 탈출할 수 있다. 북부, 그러니까 남부로.
어?
그거 혹시 택시 기사님 아니시?
저는 근데 전화를 그 엿들은 사람이거든요.
산에서?
엿들었는데 그렇게 가면은 탈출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미행을 했거든요. 미행을 했던 역이에요. 근데 예.
김영구 씨. 근데 아까 처음 들어봤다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하시는지
아니 앞에 여러분들 못 봤어요? 저기 앞에 터널 쪽에 4명인가 탄 거 차 있었는데
됐다.
못 봤습니다. 너무 멀어가지고.
제가 이름 그 사람들이 한 명 이름을 알아요.
이름이 뭡니까?
이금옥 씨. 저는 그냥 그 사람을 미행했을 뿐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했더니 여기까지 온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저 근데 이금 혹시 기억 못 하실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저 앞에.
아, 아닙니다.
저 앞에 금옥 씨,
방금 메모했습니다.
예.
빨간색 금옥 씨 아니요?
저거 뭐야?
저 아니요?
저 뭐야, 저 뭐야?
금옥 씨 맞는 것 같은데?
국경 근처로 오지 마세요. 저 어디가?
당신 뭡니까?
저 뭐야?
당신 뭡니까?
뭐야.
아, 저 러닝합니다.
멈추질 않네.
근데 한 명 더 오는데, 한 명 더 오는데?
멈추십시오!
저 앞에 있는데요?
아니, 나 전기 공격했는데.
저 태워드릴게요. 경찰관이 제 태워드릴게.
아니, 이 사람을 잡아야지. 저 한 명 더 보는 게 아니고 이 사람을 잡아야지, 이 사람을.
아, 멈추십시오.
한 명 잡고, 네, 한 명.
이 사람 수갑 채워야 돼.
아, 수업 왜 찍어?
저 샤메이 저 사람이지. 금옥 씨랑 같이 갔던 사람이야. 내가 봤어. 내가 봤다고.
알겠습니다.
그런데 다비씨 잠깐만.
예.
앞에 더 가면은 두 명인가 있을 것 같거든? 어떻게 해?
아, 저 사람을 수갑을 채우고 여기 태웁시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오케이. 네.
뭐요?
아,
택시 안에서 광질하시면 안 됩니다.
아, 들리시나요?
앞에 더 있을 거야.
가이드님 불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잘 풀어주시고 그러나요?
너 다비씨 뒤에 차 보여요?
예. 예.
위에 차 봐봐.
저기 숨어있다.
어디요?
저기 내가 어떻게 올라가 말어.
뭐야? 찾았습니다. 올라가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니 올라가.
아, 있잖아요, 정의.
도시를 위해서 싸우는데 좀 도와주십시오.
아, 저도 껴주세요.
그럼 저 뭐 보상 줍니까?
저도 정의를 위해 싸우고 싶습니다.
조용히 하십시오, 범죄자!
아니, 저 범죄자 아니에요.
뭐야.
내렸다.
아, 여기 없나 보다.
내렸다.
야, 차 버리고 튀었.
뒤 여기 있다.
아, 저기요, 멈추십시오.
이 금옥씨 발견!
저기요, 멈추십시오.
여기까지 어떻게 오셨어요?
아이, 지금 제가 가다가 변이 급해가지고 <laughs> 이제 변이 급해서 지금 숨어서 지금 몰래 보고 있잖아요.
여기까지 어찌 오셨습니까? 예.
변을 왜 여기까지 올라와서 보고 계세요?
노다비씨.
야.
기다리십시오, 기다리십시오.
아니, 여기 뭔 난리야 이게.
김용구 씨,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예.
저희가 총장님께 말씀드려서 포상금이라도 드릴 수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총장님이든 팀장님이 좀 불러서.
내가 불러올게.
얼마든지. 예. 얼마든지. 나 정직한 사람이야.
이거 나 다 잃지 않나?
아니, 어쩌다 보니까는 <laughs> 경찰 앞잡이가 돼버렸네 내가.
오케이.
예, 이체 드렸습니다.
아유, 얼마나 주셨나?
이거 그러면
30만 원 보내드렸습니다.
아이고.
주시면 제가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저 때문에 이제 택시 기사 운전해야 되는 시간도 버리셔가지고.
아유, 그쵸, 예.
예, 금액을 좀 드렸습니다. 일단은
그럼 수고하십시오.
근데 뭐 초범이시기도 하고 그냥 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마워요. 역시 경찰 이 봉누도는 경찰들이 있어야 잘 돌아가고.
네.
샤메이 씨.
예.
그 국경 넘으려고 했던 거 진짜예요. 예.
아니, 하려다가 못했지.
아, 그래요.
혹시 택시 운영하세요?
아, 예, 택시 운영하죠.
아, 그럼 저 좀 태워주시고.
예.
아.
아니, 근데 어쩌다가 이렇게 된 거예요? 예?
아니, 이거 독자하라 때문에 지금 우리가 다 이렇게 누명 씌워져가지고.
아, 독자 할배가 이렇게 가라고 했어요?
예.
아, 큰일 날 사람이네.
그러니까 왔다.
결제 요청. 예.
결제했어요?
고마워요. 예.
그래요, 고마워요. 병원 온 김에 뭐 치료 받으시고 가시지.
나 아까 떨어져가지고 치료 받아야 돼.
치료 받으셔. 일로 오셔. 내가 의사요.
아, 의사요?
예.
아, 좋네, 좋네.
어이구, 많이 아프세요? 못 걷겠어요?
아니, 뭐 걸을 수는 있는데, 아니, 조금 아프네. 네.
그럼 여기 침대 올라가서 제트 해보세요. 거기는 차가워요.
올라가서.
궁뎅이 주사 맞아야 돼가지고. 예, 올라가세요.
아, <laughs> 잠깐만요. 예. 아이고.
예, 다 됐습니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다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여기 나가서 10만 원 내시면 돼요.
혹시 택시 운행하세요?
<laughs> 운전해야지. 나도 광고 이제 다시 해야지 이제.
아, 광질 하시는구나. 나 치킨 공장 가보려고.
아, 그래요? 치킨 공장? 아, 태워다 드릴게. 예.
아, 감사합니다. 그 팁 하나 내가 로마노 씨라서 얘기하는 거야. 우리 햄버거 내가 큰 손이잖아, 그치? 내가 하나 얘기해드리면 나 방금 거기 갔다 경찰한테 잡혀서 들어오는 길이야. 그 방법이 아니요?
<laughs> 뭔 방법인데?
아, 바다로 안 갔어. 나 도로로 갔어, 도로로. 어딘데? 어떻게 갔는데?
아씨, 아까 경찰관 번호 따고 올 거야.
100만 원?
부를 거야? <laughs>
그래, 내가 전화할게.
자, 택시 도착했습니다. 예.
그래, 나 지금 택시 결제해야 되니까 나중에 전화할게.
예, 5만 원이요.
내가 오해했어.
안 되겠다. 김따비 씨 전화번호 좀 구하고 와야겠다. 로마노? 로마노 씨 맞아? 로마노?
왔다
아니 뭐야?
EMS 뭐? 아니 김용구 씨.
아니 노다비 씨. 아 이거 안 되겠어. 그 전화번호 좀 줘요 이게. 아니 요즘 세상 이상한 좀 소문이 많이 있네. 아니 이게 제가 다시 돌아온 이유가 아까 또 가면서 또 새로운 루트가 뚫렸다면서 뭐 100만 원에 뭐 남부로 보낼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뭐 그런 전화를 또 들어가지고 엿들어가지고.
성함 기억나십니까?
로마노 씨. 그러니까 샤메이 씨가 전화가 왔어.
예.
전화가 왔는데 새로운 루트가 뚫렸다면서 뭐 100만 원 주면은 그쪽으로 뭐 갈 수 있다고 뭐 그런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 남부로 나갈 수 있다고. 근데 그거를 또 말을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전화번호가 없네.
혹시 뭐 확실하게 누가 넘어갔다 하면은 뭐 연락해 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아 그때도 뭐 그런 뭐 포상이 있나요?
아 개인적으로 연락 주세요. 저 실적 좀 쌓아야 돼서.
아니 그러면 전화번호를 주세요. 전화번호.
아 네.
네. 받아주나요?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아, 민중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충성.
예.
예.
수고하십시오.
예, 들어가세요. 예, 어치씨.
아 전화 받았어.
아니 그 뭐야? 아니 광산이 없다면 그러니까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나 비밀을 찾았어.
뭔 비밀?
여기에 탈출 루트가 있어.
어디?
내일 다 탈출할 때 알려드리라.
미리국 그저 동굴을 발견한겨?
발견했다고.
어? 어디?
기다리시오. 나도 지금 여기 사람들이 많아서 함부로 움직일 수가 없어.
아, 오케이. 좀 외진되면은 나좀 알려주셔.
알겠어. 걱정하지 마시오.
고마워요.
우리 광주 쿠 아니게?
아, 광주 쿠지 그러면.
그래, 광주 알겠네.
오케이. 뭐야? 야, 이거는 알려주면 안 되겠는데? 위치를 팔고 돈을 받자고? 아, 근데 광주 쿠들은 안 돼. 광주 쿠들은 안 될 것 같아. <laughs> 아니, 택시 존대 하는 거 봐, 이게 뭐야? 여보세요.
선생님 어디 계세요?
네. 저 닭집이요.
저 죄송한데 좀 그 태워다 주시면 안 될까요? 저 지금 그 도난당해서요 차를.
어디요? 어딘데요?
눈앞에서. 저 여기 전기요.
전기요? 아니 개먼데? <laughs> 아이씨.
한 번만
할증 붙여야겠는데?
이건 그냥 택시인 것 같습니다.
경찰 저거 뭐야?
아, 제가 지금 바빠가지고 그 경찰분들 따라오십시오.
네, 저분이 제보자예요.
뭔데 뭔데?
몰라. 나 일단 택시 서비스로 좀 부탁함.
택시 서비스? 아, 저기 좀 뭔가 뭔지 궁금한데?
따라가.
저거 뭔지 보자.
응, 추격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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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네.
여기가 사다리로 넘어가는겨?
뭐 그렇다고 하던디?
두 분은 왜 여기 계신 거예요?
아니 뭔 일인가 해가지고 왔어요.
아, 저희가 또 선량한 시민으로서 또 뭐 도울 게 없나.
그 비주얼이 굉장히 선량한 시민.
그러니까 그치. 아, 헤이, 그 외모로 그렇게 또 판단하면 안 되지 또.
지금 민중의 지팡이가 차별하는 거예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런
아, 외모를 보고 그렇게 판단하는 거 진짜.
아닙니다.
바로 전화할 거야.
별 소식이 없네. 잠깐만. 여보세요.
받았는가?
예.
남부로 가고 싶소.
아 근데 그게 남부를 가도 의미가 있어?
시민권이 얻는데 뭐가 의미가 없어?
시민권 얻는다고?
거기 임시 시민권 주쇼.
아, 그걸로 가면은? 가야지 그러면.
하참. 이거 뭐 알고 싶으면은 그래도 우리 광주쿠끼리지만은 그래도 성의가 있어야 되지 않나?
그치 그치. 아니 얼마면 돼? 얼마면?
아, 내 남들 다 50 받는 거 내 30만 받.
아, 그래? 어떻게? 그럼 어떻게? 아니 근데 진짜요 그거? 광주쿠를 그걸 걸고?
아, 우리 그럼 내가 거짓말 했는겠는가?
어, 그래? 어디 그럼 어디로 가야 돼? 왔어.
자, 혹시 그 맵을 켜보시오.
맵을? 오케이 오케이.
그 혹시 봉봉누리 자치도 보이시오?
봉봉누리 자치도가 어디? 예.
그 봉봉누리 자치도에서 초록색 봉이 보이시오?
예.
초록색 봉에서 위쪽으로 가면 그 세 갈래 길 있지?
그 흙길로?
흙길 세 갈래 길이 보이시오?
예.
그 중앙에 있어.
밖 안쪽인데?
근데 거기가 그 밑으로 넘어가는 길이 있어. 그 다리 밑으로 넘어가는 길.
그러니까 잠깐만, 그 경계선 밖으로? 그러니까 북부 쪽에 그 삼거리? 초록 색깔 쪽?
응, 거기에 있다고.
아, 그래? 아이 고마워요.
아, 우리 광주콘인가?
아이 고마워 고마워. 아, 덕분에 또 시민권 얻겠구만. 고마워요. 예.
그래 그래.
나중에 또 우리 잘하면은 갈 수 있을 듯. 어? 야, 여긴가 보다. 여기. 구멍 뚫렸어. 구멍 뚫렸어 앞에. 동굴이야. 근데 동굴이 아닌데? 뭐지? 쭉 가다 보면 나오나? 어? 여긴가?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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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오! 오! 야, 잠깐만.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야, 그거 문 좀 열어놔봐. 차 좀 넣어놓게.
와, 여기네.
차 타고 들어가면 안 되나?
안 될걸? 여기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장비 구매. 어? 장비 구매할 게 없는데? 어?
대화하기.
대화하기. 어서 오시게. 이 땅굴을 탐험을 시작하시겠나? 비밀이 숨겨진 곳이니 준비를 단단히 하라는데? 밀입국과 불법적인 용도로 사용된 길을 잃지 않도록 하자. 조용히 해봐. 내가 물어볼게. 딴 사람한테. 어지씨.
네, 무슨 일이요?
왔는데 그 장비 구매라는 게 있는데 그거 장비 구매 뭐 의미 없나?
그 가이드를 부르시오. 거기 가이드를 불러야지만 구매할 수 있어.
아, 그래요?
가이드를 부르시오.
고마워. 아이고.
우리 광주코 아닌가?
그치.
네, 바로 가겠습니다.
네.
네, 지급해드렸어요.
이거 어떻게 해요, 그러면?
여기서 이 버튼 눌러보실래요? 아니면은 영상 먼저 보고 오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시작하지 마시고.
아니, 저 문 좀 닫고 올게. 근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누구야 이거? 잠가놔야겠다.
혹시 가이드님 좀 불러주실 수 있나요?
안 돼요.
네?
<laughs> 아, 근데 뭐 실패하신 거예요?
네.
아, 그래요?
빨리 불러.
아, 네, 불러드릴게요. 가이드님이 좀 바쁘신가 본데 전화를 안 받아.
아니, 밟은 게 아니라 지금.
야, 또 누구 왔다. 어?
뭐야?
아니, 뭐야, 어떻게 알고 왔어요?
뭐야?
<laughs> 뭐야, 어떻게 알고 왔어요?
뭐야?
지금 아주 나 없으면 어떻게 살라고 그래요? 죄송한데.
<laughs>
아, 빨리 시작해.
가자.
가자.
아니. 아이고!
아직 아니야?
아이, 뭐해? 아니, 뭐해? 이래서 혼자 가라고 했구만. 아, 트롤이신데 이거? 근데 이게 한 번 실패했는데도 또 해도 돼요?
네, 해도 돼요. 미리 구매해서. 어차피 원래 이게 돈 받고 해야 되는데 돈이 지금.
네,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이거 뭐예요?
아니, 저기 기다리고 있어요, 저희도 지금.
선생님, 여기 어떻게 알고 있어요?
이거 어떻게 알고 왔어?
저 그냥 대가리 밀다가 됐는데요.
에?
예?
대가리 밀면서 움직이고 있었어요. 여기 밖에 차 세워져 있길래 뭐지 하고 왔다가.
아, 이것 때문에 들켰구나.
이런 젠장.
갈게요, 먼저. 수고해요, 수고해요. 가자.
끝인가? 가면 되겠지 이제? 갈게. 뭐야 이미 해체가 됐나 본데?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이거 해볼까?
거기 맞아?
여기 맞아요. 왼쪽 거 해야 돼. 이거 하고 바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하고 바로 뛰어야 돼.
아, 이거 버그 때문에 해체됐나봐 저거. <laughs> 아, 여기 안 됐네.
엄마야, 빗자국 뭐야?
됐다! 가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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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야 돼, 뛰어! 그냥 가 가 가 가 가 가! 20초 남았어. 나도 모르겠다 이게 된 건지 안. 어? 아, 저 레이저 있다. 뭐야 저거.
아, 스태미나 채우고 가자.
손전등?
손전등 어떻게 켜?
몰라 나도. 나 밥 먹고 갈게. 와, 여기 빡센데? 해볼게 먼저. 아씨, 뭐야. 아, 몰라. 와, 어렵다. 뭐야 여기 뭐야 왜 이래. 뭐야 이거. 사람들 뭐 이렇게 많아.
감사합니다. 뭐야?
아니 뭐야 사람들 엄청 오는데? 아니 너무 많은데?
아침에는 사람이 이렇게 많아?
아니 개 많네. 다 왔네 여기. 오. 와 뭐야?
You see? Fucking easy.
Wow, fuck, shit, what the fuck? 지금이다. 뭐야 왜 안 돼? 아, 아깝다! 아, 존나 아깝다! 아! 다음에 하는 게 낫겠어, 내가 봤을 때.
지우고 싶은데?
갈까? 아.
아, 근데 이게 나 약간 좀 나는 이거 영구인 줄 알았거든? 근데 임시라고 하니까
들어와서 노동이나 좀 해서 돈이나 조금 벌.
나중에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긴 해요.
안 할 거면 혹시 이런 말.
아니 나 마이너스가 너무 많이 떴어 아까.
아니 나도 마이너스 많이 떠, 나 마이너스 한 6번 연속 떠가지고 나 지금 빵점이라니까?
아 잠깐만, 진짜 3%네.
아 그냥 가자 그냥. 이거 내가 봤을 때 의미가 없어. 임시라서 영구면 괜찮거든.